안녕하세요. 알비언의 알렉스입니다. 어, 저는 좀 전에 퇴근을 했고요. 어, 집에 들어가다가 이제 보통 퇴근할 때 베이스볼 관련 뉴스들을 조금 많이 검색을 해요. 하는데 에, 오늘 속보가 하나 들어왔네요. 네, 그 두산 베어스의 이승엽 감독이 예, 자진 사퇴를 한다는 아, 소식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뉴스들을 좀 찾아봤고 어, 내용들을 좀 확인을 했는데, 구단의 발표로는 이제 이승엽 감독이 이제 자진 사퇴를 한다 이렇게 이제 구단에 알려왔다 이야기를 했는데, 어, 보니까 이제 그 잔여 연봉은 이제 구단이 모두 지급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보통은 그 뭐 구단의 코멘트보다는 결국은 돈의 흐름이 더 정확하다고 봐요. <laughs> 그러니까 어, 뭐 잔여 연봉을 이제 보전해주고 지급한다는 얘기는 에, 저는 자진 사퇴라기보다는 에, 경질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에, 더 맞다 이렇게 보여요. 어, 두산 베어스가 이제 뭐 구단 프런트는 뭐 그 이승엽 감독이 자진 사퇴 의사를 밝힌 것이 뭐 본인들이 예상을 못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지금 뭐 현재 구 위 수, 에, 순위를 달리고 있는데, 아마 얼마 전에 그 이제 구단에서 이제 모기업 쪽에 이제, 어, 이승엽 감독을 이제 정리하는 부분에 대한 이제 그 아마 제안을 올렸다라는 이야기도 좀 흘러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올 시즌까지는 뭐 같이 갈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은, 어, 정리하는 수순으로 조금 분위기가 흐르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어, 뭐 두산 베어스의 팬들은 뭐 그렇게 이승엽 감독을 이제 뭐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좀, 에, 이루어진 뭐, 예, 본인의 자진 사퇴 또는 뭐 경질, 제가 생각하는 경질, 에, 그거지 않나 싶어요. 어, 이게 두산이 그러면은 올 시즌 이제 왜 이렇게 조금 이제 뭐 지금, 어, 성적이 좋지 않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어, 제가 <laughs> 시즌 초에, 어, 시즌 시작되기 전인가요? 그때 이제 그 KBO 오 강, 아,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다 예측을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어, 두산 베어스를 이제 하위권으로 분류를 했는데, 어, 뭐 글쎄요, 이거 맞아 떨어졌다고 해서 뭐, 뭐 좋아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그거는 뭐 모르겠지만은, 어, 적어도 현재 지금 두산 베어스가 그 부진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사실은 그 용병 투수가 상당히 어떤 선수들이 뽑히느냐에 따라서 순위가 요동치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 두산 베어스에 아, 아주 잘해줄 것으로 믿었던 이제 용병 원투펀치가 아, 둘 다 뭐 사실은 부진하죠. 부진하고 특히나 그 콜 어빈 선수는 어, 이제 경력도 화려해서 한국에 데려온 이제 뭐 투수들 중에는 상당한 활약을 할 것으로 보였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태가 됐고, 시즌이 시작하기 직전에 그 곽빈 선수하고 이제 홍건희 선수가 부상으로 이제 이탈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두산 베어스는 거의 뭐 주축 투수 네 명이 지금 뭐 쉽게 얘기해서 날아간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이제 뭐 고연봉을 받는 이제 중심 타자들이죠. 그 타자들의 부진까지 이제 같이 겹쳐지면서 어, 성적을 못 내고 있는 건데, 사실 저는 이승엽 감독이 아닌 다른 감독이 와도 <laughs> 지금 별반 다르지 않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물론 이제 세부적인 게임 하나하나를 좀 들여다보면은 어, 이승엽 감독이 이제 그 전술을 잘못 쓰고 어, 선수 기용이나 이런 것들을 잘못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기는 있는데, 그것이 저는 뭐 전체적인 흐름을 좌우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한 이유는 어, 용병 투수 두 명의 완벽한 부진과 그 다음에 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줄 걸로 믿었던 곽빈, 홍건희의 이탈, 거기에 이제 중심 타선의 부진, 이렇게 보는데, 어, 용병 투수 두 명의 부진은 그거 이승엽 감독의 탓으로 봐야 될까요? 그, 뭐 저는 사실은 이거는 구단 프런트의 문제라고 보고요. 뭐 scouting 팀이라고 해야 될까요? 구단 프런트, 이제 크게 봐서는 구단 프런트가 결국은 잘못된 선택을 한 거 아니냐. 결과론, 결과론적이지만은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뭐 그 두 이제 한국 투수죠. 어, 홍건희하고 곽빈의 부상은 그것도 이승엽 감독의 탓으로, 탓으로, 예, 탓으로 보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판단은 됩니다. 어, 이제 그 두산 베어스가 이승엽 감독 첫 해에 몇 위를 했냐면은 이제 오 위를 했어요. 오 위를 했고, 이제 작년에 사 위를 했어요. 사 위를 했고, 현재는 이제 구 위권을 달리고 있는데, 그렇지만은 이제 올 시즌은 지금 아직 절반도 안 돌았기 때문에, 어, 성적만 놓고 보면은 이 감독이 과연, 어, 성적을 못 낸 거냐? 이거는 사실은 그렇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는 또 사실은 어폐가 있어요. 어폐가 있고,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어, 이승엽 감독에 대한 이제 기대치도 있었고, 워낙 뭐 슈퍼스타 감독이고, 그래서 어, 좋은 성적을 내줄 것 같았는데 상당히 그 경기 운영을 못한다라는 그 추상적인 이미지가 상당히 이승엽 감독한테 덧붙여져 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언급했던 뭐 그 용병 투수 선택한 거는 사실은 뭐 이승엽 감독의 선택은 아닌 걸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일들이 이제 겹쳐지면서 결국은 이제 누군가를 좀 찾아야 되는 건데, 어, 뭐 우리나라 프로야구도 마찬가지고 뭐, 뭐 미국도 그렇겠지만은, 어, 아무래도 뭐 그 결과론적으로는 어, 책임을 지는 사람을 그 감독으로 하는 게 제일 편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승엽 감독을 이제 뭐, 어, 자진 사퇴하는 모양새, 그래서 경질하는 것으로, 어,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조성환 이제 코치가 이제 감독 대행으로 이제 어, 남은 시즌을 갈 건데, 어, 시즌 말까지 그렇게 갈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중간에 새 감독이 올 것인지는 뭐 저는 그거는 아직 생각을 못 해봤어요. 뭐 워낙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이제 추후 이제 업데이트되는 제 영상에서, 어, 두산의 감독으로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예상한다. 어, 그 얘기를 할 건데, 어, 오늘은 뭐 이제, 어, 이승엽 감독의 경질에 대해서 제 견해를 좀 밝혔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그 흥미로운 얘기를 하나 하면은 그 지금 발표 시점인데 그 이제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이제 그 내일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제 오늘이죠. 오늘 이제 그 조기 대선, 미니 대선이 있어요. 그쵸? 그 대통령 탄핵되면서. 근데 이 시점에 맞춰가지고 이거 지금 뉴스가 나왔단 말이죠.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다 뭐 제 상상의 영역이 뇌피셜인데, 그 까마귀 날자 이제 배 떨어진다고 계속 까마귀가 날면 그 배가 자꾸 그때마다 떨어지면, 어, 우연, 우연, 우연. 근데 저는 우연이 겹치는 걸 안 믿거든요. 우연이 겹치면 그거 뭐냐면은 보통은 플랜이고 계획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세요. 그래서 시점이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궁금증은 있습니다. 하여튼 뭐 그거는, 어, 베이스볼 관점에서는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어, 제가 조금 흥미롭게 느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어, 오늘 이야기를 조금 요약을 하면은, 어, 이승엽 감독이, 어, 팬들의 기대치를 충족 못한 것은 맞다. 그러나, 어, 과연 지금 현재 두산 베어스가 내고 있는 성적과, 어, 그러한 것들이, 어, 감독의 탓만을 할 수 있는 상황인가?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 우리나라 선수들이 구단, 팀이, 어, 성적을 내는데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인, 어, 두 용병 투수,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국내에 지금 이제 중요한 투수 둘이 나가 떨어진 상황에서 저는 타선의 부진은 뭐, 어, 부진할 때도 있고 또 잘 나갈 때도 있고 이렇다고 봐요. 근데 이제, 어, 투수 네 명이 이제 나가 떨어진 게 저는 결정적이라고 보고요. 만약에 이건 막 if지만, 어, 그 넷이 다 건강했다고 하면은, 그리고, 어, 그 용병 투수 둘이 기대하는 것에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만 해줬다고 하면은 지금 두산 베어스가 구 위 하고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저 삼, 사 위권 하고 있을 겁니다. <laughs> 그 뭐 지금 순위 차이도 얼마, 그 뭐 승, 어, 승차가 얼마 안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진짜 글쎄요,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아, 뭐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뭐, 뭐 모르겠어요. 어, 두산 팬들이 보시고 아, 너는 판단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저는 적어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음, 두산 베어스의 시즌은 아직 안 끝나기 때문에, 어, 올 시즌 결과가 어떻게 날지는 뭐 그 사실 아직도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뭐 두산 팬들에게 조금 희망 섞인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은 뭐, 예, 두산이 다시 오 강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응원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어, 네, 이야기가 너무 옆으로 샜네요. <laughs> 그래서 예, 이승엽 감독은 아, 자진 사퇴를 에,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지만 저는 경질로 믿고 있고, 그리고 어, 후임 감독은 제가 뒤이어오는 영상에서 다시 추가적으로 다루도록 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다루도록 하고, 예, 여러분 뭐 제 영상이 예, 조금 흥미롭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항상 <laughs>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한테 힘이 됩니다. 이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랜더스의 팬이기 때문에 Let's go Landers! Stop!